인천 소래포구 어시장에 위치한 근린 상가인데, 여기 아래쪽 임차인 현황을 보면 월세가 이천에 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지금 최저가가 일억 삼천이니까 수익률로만 따지면 사십팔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안녕하세요, 원어장입니다. 오늘은 소래포구 어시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이곳에 나온 이유는 뒤에 소래포구 어시장에 경매 물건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일 타경 일육칠오삼 인천 소래포구 어시장에 위치한 근린 상가인데, 여기 아래쪽 임차인 현황을 보면 월세가 이천에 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지금 최저가가 일억 삼천이니까 수익률로만 따지면 사십팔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어마무시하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래포구 어시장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바로 뒤쪽에 있는 종합어시장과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전통어시장이 있습니다. 반대쪽에 있는 전통어시장 같은 경우에는 십칠 년도인가요? 화재가 한번 났어서 안타까움이 있었는데 이십일 년도에 재개장을 했었죠. 그리고 이 소래포구 같은 경우에는 하나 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 물치기나 아니면 창렬하다는 그런 이미지로 비춰지고 있는데 최근에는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어, 이미지 쇄신을 많이 했었죠. 그러면 우리 목적물은 바깥쪽 라인에 있는 근린 생활시설인데 안쪽부터 먼저 임장을 해보고 그리고 바깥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이 일월 이십이일 설 당일이라서 뭐 영업을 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앞쪽에 차들이 꽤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영업을 하는 것 같아요. 안쪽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팔 많이 안, 많이는 안 나와요.
전복, 낚시, 멍게,
뭐, 요거는 제가 싸게 드린다 했으니까 키로에 오만 원씩 파는데요.
만 원.
작은 거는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조금만 둘러보고 올게요.
아니, 진짜 가격이
그냥 이렇게 하세요.
예.
저희
내가 십삼만 원.
아, 저, 아, 저 직, 직원이 들어와서.
사장님, 삼촌. 그러면 이렇게 아니 아니 사라는 게 아니라 제 얘기 한마디만 딱 듣고만 가세요. 저, 뭐 서비스 스키다시 뭐 낙지랑 전복이랑 멍게랑 새우랑 뭐 해삼이랑 해서 스키다시 풀로 내가 딱 해드리고.
그러면 이제 쇼핑도 끝났으니까 밖에서 우리 목적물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종합어시장은 안쪽보다는 밖에 있는 근린생활시설이 훨씬 더 장사가 더 잘 돼요. 소래포구 포차를 한번 검색해 보시면 밖에 아마 포장마차들로 꽉 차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안쪽보다는 밖에 근린 상가시설들이 임대료가 훨씬 더 센 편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 가장 먼저 나간 곳이 저쪽이에요. 사백삼 번 물건인 사백이십오 호. 여기가 네 명이 붙어서 일억 육천오백에 나갔습니다. 전면부에서 가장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어, 저쪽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앞에 테이블을 깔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쪽 밖에 상가들이 월 임대료가 백에서 백오십 정도 하거든요. 안에는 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십만 원씩 좀 여러 군데가 나눠져 있는데 밖에 쪽은 임대료가 꽤 나오는 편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목적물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이쪽이 저희 목적물인 것 같은데 상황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옆에 보면 컨테이너가 저희 쪽 시야를 확 가리고 있어가지고 아예 노출도가 떨어져요. 일-, 일부러 찾아오지 않으면 찾을 수 없는 그런 위치인 것 같습니다. 저기 아마 여기서부터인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칸, 두 칸. 옆에 파전집을 운영을 하네요. 지금 안에, 안에 카페는 다 비어 있습니다. 저기 커피 전문점이 월세 사백사십만 원 받는다는 카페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보이시나요? 아까 밖에 있으면 좋은 게 뭐였죠? 밖에 있으면 이제 포장마차 테이블을 이렇게 깔 수 있는 건데 이쪽은 보시다시피 깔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습니다. 입구에 주차장 입구다 보니까, 그리고 인도도 아니에요. 일로 지나가는 길이 아니고 반대쪽에는 또 맞은편에는 쓰레기장이 또 있습니다. 어, 위치적으로는 정말 안 좋은 최악의 상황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죠. 또 이 컨테이너 자체가 여기 입구를 가리고 있으니까 노출도도 떨어지고요. 반면에 여기가 입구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한두 명씩 지나다니기는 하지만 많은 유동인구를 가진 그런 출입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고민을 해보면 좋겠는데, 댓글로 여러분들도 의견을 나눠주시면 건설적인 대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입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맵에서 상가 지도를 살짝 대보면 경매 목적물은 이쪽에 북서쪽 입구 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소래포구 종합어시장은 대로변 쪽이랑 그리고 후문 쪽이 있는데 이 대로변 쪽은 길이 아주 좁아요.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튀김집들이 많이 위치를 하고 있죠. 이쪽으로 하면 매우 좁습니다. 이쪽은 조금 공간이 있는데요. 반면에 이 후문 쪽은 이렇게 공간이, 인도 공간이 넓어요. 그리고 주변에 포장마차들이 많이 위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앞에 보이시면 테이블들이 있죠. 저녁에는 여기 테이블들이 쫙 갈려서 이제 메인 상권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메인 상권으로 잡고 이제 경매 목적물까지 오는 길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주변의 버스 정류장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소래포구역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버스나 지하철이나 크게 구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이쪽에서 우리 목적물로 온다라고 하면 이렇게 오는 길이 있겠죠. 그리고 아마 이쪽 대로변 쪽으로, 그러면 이 두 개 길을 분석해 보면 실제적으로 이쪽으로 첫 번째 길로 오려고 하면 하자가 하나가 있었죠. 바로 입구 쪽에 여기가 이제 소래포구역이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서 옵니다. 그러면 오는 길에 이쪽에 뭐가 있었죠? 쓰레기장이 있었습니다.
Nope.
실제적으로 제가 갔었을 때는 여기에 쓰레기장이 꽉 찼었고요. 이쪽이 목적물인데 이쪽으로 지나가기가 꺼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다가 저는 이렇게 건너서 이렇게 갔어요. 지나쳐 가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쪽이 주차 타워가 있고 앞에 모텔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인적이 드뭅니다. 차량만 좀 지나가요. 그래서 대부분 처음 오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올지 몰라도 여기를 한 번쯤 와본 사람들은 이 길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유동인구가 없는 곳이죠. 주차장도 보면 여기에 주차 타워가 있었죠. 그리고 소래포구 어시장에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로변 쪽에 주차장이 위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주차장에 내려서 여기까지 이렇게 돌아서 올까요? 아닙니다. 바로 앞으로 건너가면 입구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죠. 대로변 쪽에 있는 주차장도 주차하면 바로 여기까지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하 주차장도 이제 에스컬레이터가 있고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쪽까지 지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여기는 유동인구가 없는 곳이죠. 실제로 가서 보니까 여기 앞에 거의 직원들 흡연장처럼 쓰고 있더라고요. 담배꽁초들도 많고 여기 재떨이 있죠. 그리고 앞에 쓰레기장 있죠. 그러니까 직원들이 여기 쓰레기 처리하고 여기서 담배 하나 피고 다시 돌아가는 거죠. 그만큼 여기가 외진 곳에 있는 그런 위치로 저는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를 이전에는 어떤 업종으로 했었는지 한번 볼게요. 과거 사진을 한번 돌려보면 한우집으로 운영을 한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여기가 입구고 이쪽이 목적물인데 실질적으로 앞에랑 같이 통으로 이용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를 조금 더 파볼게요. 과거 경매 이력을 한번 뒤져보면 동일 지번 매각 물건으로 가서 과거의 기록들이 있거든요. 십구 년도에 있는 기록을 한번 찾아보면 여기 보이시나요? 아까 봤던 그 한우집입니다. 그 한우집에서 상가가 통으로 나온 게 아니라 이쪽에 안쪽에 두 개만 경매가 나왔던 이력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열두 개를 썼었고 경매 목적물은 여기 두 개만 나왔었는데 이 당시에 이 한우집이 월세가 얼마였냐 하면 일억에 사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열두 칸을 쓰고 월 사백을 냈던 거죠. 한 칸당으로 따지면 삼십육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회를 주문하는 동안 사장님들이랑 많은 대화를 했었는데 그린 상가를 제외하고 안쪽에 수산시장에서 가장 좋은 자리가 칸당 오십만 원 정도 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은 십만 원에서 관리비만 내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어, 제가 갔던 입구 쪽이 가장 좋은 자리였는데 그 맞은편에 임대가 일 년 넘게 안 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문을 닫은 곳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수산시장의 가장 큰 문제점이 하나가 바로 관리비가 꽤 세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제 여름에는 상가 내부가 거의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데 또 물 온도를 맞추려면 에어컨도 돌리고 냉각기도 돌리고, 그래서 이중으로 전기세가 엄청나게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이 킹크랩 같은 경우에는 삼 도로 온도를 맞춰줘야 되는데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 삼 도로 맞추려면 냉각비를 엄청나게 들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해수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가게마다 조금 차이가 있는데 그 사장님 같은 경우는 일곱 칸을 쓰면 여름에는 뭐 이백에서 삼백만 원까지 나오고 기본 관리비만 하더라도 이십만 원 이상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 관리비 부분도 한번 주의 깊게 확인을 좀 해야 됩니다. 가기 전에는 여기를 어떤 걸로 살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사실 많이 했었어요. 가서 멘붕이 좀 오긴 했지만 여기가 평수가 다섯 평이고 그리고 앞에는 테이블을 깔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없었잖아요. 그러면 수익을 올리려면 테이크아웃이나 아니면 객단가를 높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테이크아웃을 하려고 하니까 여기가 사실상 유동인구가 없는 곳이죠. 그러면 이제 고가 전략을 써야 되는데 처음에 고민했던 거는 이제 수산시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신선한 느낌으로 해서 다찌바 같은 느낌의 식당들, 뭐 오마카세나 이런 것도 있죠. 최대한 객단가를 높일 수 있고 분위기를 팔 수 있는, 예약을 안 하면 갈 수 없는 그런 이벤트성인 느낌으로 풀려고 했었었는데 풀어야 할 장애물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 쓰레기장도 문제가 있었고 뒤에 컨테이너도 없애려고 하면 옆에 상가 주인이랑 한바탕 전쟁을 해야겠죠. 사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그 앞에 있는 상가가 예전에 한우집에서 썼던 것처럼 앞에 있는 상가 주인이 뒤에 것까지 낙찰을 받아서 한 방에 운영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 것 같기는 합니다. 사실 결론적으로 하고 싶었던 말은 우리가 경매지를 볼 때 상가 같은 경우는 임차인 현황을 가장 먼저 봅니다. 임대료를 한눈에 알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에 적혀있는 임대료는 진실이 아니란 거예요. 지금처럼 매우 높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매우 낮을 수도 있습니다. 매우 낮은 경우에는 분석도 안 하고 우리가 닫는 경우가 있죠. 그렇게 또 좋은 물건을 놓치기도 하고요. 그 상가 계약서상 임대료는 얼마든지 조정이 가능해요. 렌트프리를 아주 장기간 해준다거나 인테리어를 몇 억씩 지원을 해준다거나 분양 대행사에서 그런 거 많이 쓰죠. 그렇게 임대료를 아주 높게 측정해서 수익성이 높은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가족들한테 임대료 싸게 줘서 어, 낮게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사실 우리가 경매지를 볼 때 이런 것들이 우리의 눈을 속여서 본질을 보는데 좀 흐리게 만들죠. 여러분들은 반드시 부동산 본연의 가치를 잘 분석을 하셔서 좋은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